박근혜 대통령이 전월세 거래 정상화를 위해 서민들이 거주할 수 있는 공공임대주택의 공급을 늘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위해 분양용 주택 용지를 임대주택 용지로 전환하거나 미분양 주택을 임대주택으로 바꾸는 대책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박 대통령은 전세시장에 집중된 수요를 매매시장으로 돌려서 매매와 전세시장 간 균형을 맞춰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정부와 새누리당은 협의를 통해 오는 이십팔 일 전월세난 해소를 위한 종합대책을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새누리당은 다주택 소유자에 대한 양도소득세 중과 폐지가 필요하고 분양가 상한제 탄력 적용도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민주당은 미봉책이라고 비판하며 최소한의 주거권 보장과 안전장치 차원에서도 전월세 상한제 도입과 임차계약 갱신 청구권 보장 조치가 이뤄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정부와 새누리당은 전월세 상한제나 임대계약 갱신 청구권은 부작용이 크다며 도입하지 않기로 의견을 모은 상태입니다. 천지TV 조현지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